ところはああ,あ,あ,あ,あ <laughs> ここ左ねこれもいい思い出作りやね。<laughs> ああ 큐자튜브로 민호선이 아이사트 쳐나가자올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자튜브입니다 우리 애기는 여러분들께서 보신 적 있는데 우리 와이프는 또 처음 보시죠? <laughs> 우리 <저희> 애기 엄마입니다 <laughs> 자, 오토바이를 타는 뒷모습이 아주 참 라이더다운 모습을 갖추고 있네요 어, 오토바이 개이랭와 난냉구라이나 이단저 도시와 비밀이스한 흐가 이요. 아 일단 뭐 자세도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일단 뭐 그립을 자체도 안정적으로 잘 잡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저도 우리 와이프가 이거 오토바이를 탄다는 거는 알고 있었어요. 아까부터. 그데 이렇게 같이 라이딩을 하는 거는 저도 오늘이 사실 처음이죠. 우지모 와이프 시는 어느 날 하시면 되지 않을까? 아 온세 니트네. 아 근데 어험야나삭감대아홉미대 그래, 고단대, 뭐 아가멤데, 이때나... 톤대, 아나... 아... 뭔가 저 헬멧을 예쁜 거를 좀 사주고 싶은데, 이게 제가 옛날에 쓰던 헬멧인데, 좀 사이즈가 많이 작은 사이즈였거든요. 근데... 그리고 이게 인컴으로 서로 대화를 하면서 갈수 있는 헬멧이 지금 저거밖에 없어갖고... 어이구, 어이, 위험하다! 어, 그래서 저 헬멧을 씌웠는데, 마음 같아서는 조금 더 알록달록하고 예쁜 헬멧을 씌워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한국어잘좀더샤베르어 조금 말할 수 있다고 합니다. <laughs> 옛날에 한국에서 저기 유학을 또한 적이 있어요. 어느 정도 이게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할수 있는 정도 한국말을 할줄 압니다. 어려운 말도 할줄 아나? 실제로 한국어는 한국 아까도 있지만 무지카시고토바가 뭐 아니나? 멘탈 멘붕, 멘탈 멘붕이 어렵답니다, 여러분. 일단 <laughs> 바이크 타는 걸 보니까 저하고 좀 장거리 투어링이라든지 그런데도 문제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바이크 자체가 굉장히 뭐좀 아날로그하면서 굉장히 연식이 또 오래된 바이크거든요. 근데도 저렇게 또 저희 가족들이 다 가, 바, 관리를 하던 바이크다 보니까 상태도 좋고 일단 저렇게 어, 체구가 외소한 예, 여성분들이 타기 좋은 알파가 있던 것 같아요 야, 와보라의 도로가 오이네 끝나, 이 소리였나? 키노 데테도 넣었나? 데 겨우 데나이 소리 땄나? 원더 나게 많이 하시려? 좀더 나게? 아, 달 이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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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나 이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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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이래 大丈夫やから俺右に行くか,からめっちゃ近づいていいよもうほぼここまで来てゆっくり走ろこれ後ろ車ないからオ OK じゃあアン安全をしてみ左手で前にいって。

자, 신다 이케나의 이유가 바로바로나? 어. 탐이 사냥터리가 오르려나 맞아? 아니, 그래. 아빠みたいな 패턴이다. 아, 듣 우리 아들이 제가 잡고 있으면은, 우리 이게 목격자의 증언인데, 목격기시하는 쇼겐 난데스도 우리 목격자의 증언인데, 우리 애기가 제가 잡고 있는 그 얼굴 위로 딱 와서 기저귀를 이렇게 벗는데요. え、きじゃけのポコ。き、おもちゃ外して何してるって。あ。あ,あ。はい、意味は、何かな。ここまっすぐよ。あ。<laughs> あ、あれは、お母さんの指示が当たっちゃうか。し <laughs> てないよ。何もう、してたらいきなりするから、びっくりしたんや。<laughs>

ちちょっとちょっとタイミング合うわちょっと落としておくとよし構えに行きなさい <noise> じゃあうちらは中国行かない方から警察に後とで請求するわちいいうちのチャンネル登録者一人さんがさ これを俺に聞いてた、えっと、まあ向こうは嫁ではないけど、うん、韓国の方で居住チューブを最近、えっと、見始めてこうバイクに興味ができたんですけどパイクを乗ろうとしたらやっぱうちの両親を納得するためにはという方法がいいですかねって聞いてた年、はい、はねわからんけど大人やろうなああそれは世,の中世,の世の中の旦那さんにもそう言えるよな

ここは富裕ソナタみたいに自転車を二人乗せで行ってるのになさっきのカップルは富裕ソナタみたいに自転車を二人乗せで行ってるけどうちはバイクやなあんまり乗らんからドラマに出るんだよ <laughs> みんなこう自転車によってそういう夢があるやろ

일본도 제가, 일본에서 드라마 보시는 분들도 자각을 하고 있어요. p p r 이 너무 많답니다. 그래서 저를 믿고, 아, 다시 한에 오는 것아요 아, 이건 뭐야? 아, 이야 아, 이는 뭐야? 아, 이건 뭐야? 응! 아, 야 아, 이건 뭐야? 아, 아, 이건 아,

うん。こっち行くはこうなんよな。うん。これ先行くよ。これ行こう。あと六点五メートル。直進やからね。